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오늘 충만한 신뢰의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나아와 매일의 방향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나는 무엇보다도 당신의 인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당신을 먼저 찾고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할 때 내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결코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주 예수여, 나는 당신의 안심시키는 음성이 내 속에 울려 퍼지는 것을 느끼며 내가 먼저 당신의 나라와 당신의 의를 구하면 다른 모든 것이 이루어지리라는 약속을 상기시켜줍니다. 나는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신뢰하고 나의 제한된 이해에 의존하지 말라고 촉구하는 잠언의 말씀을 소중히 여깁니다. 모든 결정과 모든 갈림길에서 저는 당신을 인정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당신만이 제 길을 진정으로 인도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길을 아는 것이 아니라 길을 아시는 만물의 하나님이신 당신과의 심오한 인연입니다. 당신의 지혜가 내 지혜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깨닫고 당신이 나를 위해 마련하신 방향으로 내가 확신을 갖고 걸어갈 수 있도록 당신의 성령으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나를 향한 당신의 계획은 나에게 유익합니다. 당신의 거룩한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아버지께 구하는 인도가 저절로 일어나는 일이 아님을 인정합니다. 그것은 수동적인 과정이 아닙니다. 이제 나는 의도적인 개방성을 가지고 당신의 존재와 방향을 적극적으로 추구해야 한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오늘 저는 주님, 당신께 제 마음을 의식적으로 열어야 할 필요성을 깨닫고 당신께 왔습니다. 오늘도 제 마음과 삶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현재 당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하나님께 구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분의 신성한 능력에 대한 완전한 신뢰를 가지고 아래 의견의 귀하의 요청을 공유하십시오. 주 예수님, 당신은 마태복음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매일매일은 주님, 오늘 당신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나는 당신이 제 마음속에 항상 당신의 신성한 뜻을 가리키는 영적인 나침반을 두셨다는 것을 압니다. 성령님, 제가 그 길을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며 주님께서 아시는 것을 저는 온전히 믿습니다. 당신을 완전히 신뢰하는 것은 알려지지 않은 길로 가는 문을 여는 겸손한 단계입니다.
당신이 내 삶의 주도권을 잡게 함으로써 나는 당신의 손에 안전하다는 것을 알고 조수석에 앉아있는 동안 다른 사람에게 운전대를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신성한 인도 안에서 저는 당신의 뜻에 따라 인도되고 당신의 사랑에 감동받고 당신의 지혜에 영감을 받는 삶에 대한 평화와 로드맵을 찾습니다. 모든 창조의 하나님이시여, 저를 향한 당신의 완전한 계획을 제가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저는 당신의 능력을 신뢰하고 모든 통제권을 포기할 준비가 된 마음으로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인생이 모든 것을 스스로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의지하는 것임을 이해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당신은 모든 것을 아시고 앞으로의 여정을 저보다 훨씬 더 잘 이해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확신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예레미야서의 성경 구절 중 하나를 생각나게 합니다. 그 구절에서 여러분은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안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생각이니라. 당신의 약속을 믿고 나는 참된 평화와 자유를 찾습니다. 모든 창조의 하나님이신 당신께서 제 인생의 이야기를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이 저를 안심시켜줍니다. 당신은 날마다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향해 충실하게 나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성령님, 내 손으로 통제하려는 유혹에 저항할 수 있는 지혜를 제 안에 심어주소서. 내 힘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위험으로 가득 차 있으며 당신이 내 앞에 세우신 축복받은 길에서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주님, 제가 당신의 지혜에 굴복하고 저의 행복을 위해 당신이 세우신 계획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주 예수님, 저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저의 소망을 당신의 신성한 목적에 일치시키십시오. 나는 당신이 나를 위해 구상하는 삶이 희망과 풍요로운 미래로 가득 차 있음을 알기 때문에 당신의 신실한 약속을 믿습니다. 당신의 사랑의 포옹 속에서 나는 당신이 길을 인도하시면 결코 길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하며 내 삶을 당신에게 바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노아가 당신이 제공한 청사진 없이 방주를 건설하려 했을 때 느꼈던 것처럼 당신의 신성한 인도 없이 기념비적인 일을 시도하는 것은 제게 무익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당신의 특별한 지시가 없었다면 그의 배는 물에 뜨도록 설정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를 염두에 두고 나는 크든 작든 내가 직면하는 모든 결정 전에 상황을 뒤집기로 결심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인정하고 마음에 울려 퍼지는 평안을 기다리며 먼저 당신을 구하고자 합니다. 진행 여부를 알겠습니다.
불안감이 있다면 잠시 멈추라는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익숙한 모든 것을 뒤에 남겨두라는 명령을 받았을 때를 기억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보여주옵소서. 아브라함은 물리적인 지도를 쥐고 있지는 않았지만 주님의 지시에 대한 깊은 신뢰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평화로 인해 강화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 예수여, 매일 당신을 찾는 것이 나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나 자신의 이해보다는 당신의 신성한 항해를 신뢰하면서 동일한 믿음 안에 거하기를 너무나 갈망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처럼 나도 의심 없이 아버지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아버지께서 정하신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를 인도하시고 당신이 정하신 길에 제 발걸음이 굳게 서게 하소서. 나는 단지 당신의 뜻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거룩한 눈길과 성령의 인도를 받아 그것을 내 자신의 것처럼 받아들이고 실천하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당신 곁에 머무는 것의 엄청난 가치를 이해합니다. 이는 뉴스를 계속 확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오늘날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기 위해 지난주의 뉴스에만 의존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주 예수여, 나와 당신과의 관계는 매일, 때로는 매시간 대화를 통해 형성되고 강화됩니다. 귀하와 열린 의사소통 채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매일 당신을 찾으면 명확성이 옵니다. 인생은 너무나 많은 결정을 내립니다. 일부는 작은 결정이고 다른 일부는 내 삶의 궤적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인도 없이 이러한 결정을 헤쳐나가는 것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당신의 임재를 끊임없이 구하는 가운데 저는 제 개인적인 능력을 뛰어넘는 지혜로 보상을 받습니다. 당신은 내 발걸음을 인도하고 당신이 내 앞에 세우신 길을 내가 밟을 수 있도록 보장해 주시는 독특하고 신성한 관점을 펼치십니다. 매일의 새로운 하루와 그에 따른 어려움 속에서 저는 당신이 전하는 신선한 말씀에서 위안과 방향을 찾고 당신의 신성한 계획과 일치하는 선택을 하도록 이끌어줍니다. 나는 일관성이 친밀감을 낳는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이는 우리 관계에도 적용됩니다. 충실한 발걸음 하나하나와 당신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당신께 더 가까이 다가갈 때 우리의 영적 유대가 더욱 깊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성령님, 이 여정에서 저를 굳건하게 지켜주시고 우리의 친교를 풍성하게 하시고 당신과 더욱 가까이 동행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가지고 이 진리를 붙잡을 수 있게 해주세요. 모든 관계의 일관성은 친밀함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과 더 많이 소통할수록 당신은 당신의 성격, 사랑, 나에 대한 소망의 깊이를 더 많이 드러내게 됩니다. 이러한 친밀감이 커지면서 신뢰가 탄생합니다. 주 예수님, 당신의 마음을 알게 되면서 제 걱정을 전능하신 당신의 손에 맡기는 것이 더 쉬워졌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매일 제 삶에 펼쳐지는 주님의 약속을 지켜볼 때 제 신앙은 더욱 강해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당신을 찾기 위한 매일의 헌신은 당신과의 유대가 꾸준하고 굳건해지며 인생의 가장 맹렬한 폭풍조차도 견딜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소음, 불확실함, 혼돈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매일 당신을 찾는 시간을 바치는 것이 나의 다이 됩니다. 주님, 당신의 존재는 인간의 이해 범위를 넘어서는 평화를 심어줍니다. 어려운 시기에 제가 매일 기도하고 당신의 말씀을 읽는 것은 마음을 달래주는 유향이 됩니다. 그것은 당신의 권능과 모든 창조의 하나님이신 당신이 고삐를 잡고 계시다는 것을 나에게 확신시켜줍니다. 당신의 겸손한 자녀인 저는 우리를 위한 당신의 영원한 계획을 생각할 때 제 영이 새 힘을 얻음을 느낍니다. 이 심오한 평화를 통해 나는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인생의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 당신과의 모든 상호작용을 통해 제가 지혜를 얻습니다. 세상이 제공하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지식을 올바르게 적용하는 지혜입니다. 매일 당신을 찾음으로써 나는 상황을 분별하고 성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 신성한 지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지혜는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유익이 됩니다. 그것은 제가 경건한 조언과 해결책을 제시하는 빛의 등대가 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본질적으로 모든 창조의 하나님이신 당신과 제가 매일 나누는 교제는 단순한 종교의식과는 거리가 멀습니다. 그것은 나의 힘과 사랑, 목적의 근원에 나를 연결시켜주는 생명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해가 뜰 때마다 저는 아버지께서 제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의지하고 아버지의 풍성한 임재로 변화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음을 깨닫습니다. 출애굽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올려 봅니다. 그들이 방황하고 방황할 때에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메추라기 같은 일용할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녁에 메추라기가 와서 진영을 덮었고 아침에는 진영 주위에 이슬이 있었더라.
이 이야기는 당신이 우리의 일상적인 투쟁과 승리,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모든 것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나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때때로 과거의 성공에 갇혀 있는 걸까요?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존 방법에 의존하고 있습니까? 주님, 저를 그러한 함정에서 벗어나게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앞길을 밝히고 오늘날의 과제에 대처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당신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것처럼 저에게도 부양해 주실 것을 믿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제가 그들의 여정에서 배우고 매일 아침의 빛으로 당신에 대한 나의 신뢰를 새롭게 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 은사를 현명하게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고 기쁨을 나누고 제가 만나는 모든 어두운 구석에 빛을 가져오는 법을 배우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 제가 이 길을 걸을 때 당신을 찾는 것은 당신을 찾는 것이 아니라 제 마음과 생각을 당신의 뜻에 다시 맞추는 것임을 일깨워 주십시오. 변함없는 사랑과 인도하심, 늘 함께 해주신 약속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